네, 안녕하세요. 이번 비채푸드 대리 김인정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드릴 음식은 저희 곰탕인데요. 저희 회사의 곰탕은 저희 대대로 내려온 할머니의 레시피를 토대로 만들어진 곰탕입니다. 아마 시중에서는 전혀 맛보시지 못했던 맛일 텐데요. 그래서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 저, 어, 일단 저희 그 곰탕은 충청남도에 있는 로컬 푸드를 많이 사용했는데요. 첫째로 일단 홍성에 있는 무항생제 인증을 받은 농가의 소를 공급받았고, 태안에 있는 천일염과 천일염을 받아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특, 어, 특별한 어, 제조공법을 활용해서 특히 곰탕 생각하시면은 지방에 대한 걱정이 많으신데 지방의 수치를 많이 낮춰서 콜레스테롤 함유량을 많이 낮췄습니다. 특별한 제조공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 콜레스테롤이 높으신 분들이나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 노약자분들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가격 구성은 지금 한 팩이 이만 원에 공급되고 있고요. 어, 수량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빨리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